준비된 거죠?
네.
자, 준비. 시.
오케이.
앉아도 돼요. 앉아도 돼요. 편하게.
형 앉아 있으면 돼요.
잘하고 있어요. 잘하고 있어요.
그래서 한 명이 앉으면 다 앉아야 돼요. 좋아요.
오, 잘하는데.
자, 웅기 씨. 웅기 씨.
어떡해요?
핑크 파워.
잘해.
자세가 중요해.
잘하고 있어요. 자, 도와줘요. 좀 도와줘요. 도와줘요.
기다려. 가만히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하나, 둘, 셋.
오.
오케이. 좋아.
자, 엉덩이 입어야 돼요. 엉덩이 다 입어야 돼요.
아, 그렇구나. 이렇게. 이거.
해야 돼요. 해내야 돼요. 해내야 돼요. 해내야 돼요. 해내야 돼요.
엉덩이, 오.
오케이.
오케이, 됐어, 됐어.
됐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다 입어야 돼요. 뒤에도 도와줘요. 뒤에.
여기 my pocket.
아, 근데 여기 진짜 빠른 것 같아요.
오, 잘한다. 우와, 뭐야.
오케이.
오케이. 주머니에 넣으라니까 포켓에 넣으라니까 포켓에.
오케이.
주머니에 넣는 거.
오, 마지막.
양옆에서? 오!
제일 왼쪽.
조금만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조금만.
아.
부인 왜 하고 있는 거야?
자, 다 왔어, 다 왔어. 조금만, 조금만 올리면 바로 불게요.
됐어요.
오.
2분 50초. 근데 저는 굉장히 빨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맞아요.
2분 50초면 저희 그 타이틀곡도 끝나기 전이에요.
아. 앉아. 하나, 둘, 셋. 앉아.
자.
왜 안 들어가? 이거 왜 안 들어가요?
오, 보보씨. 오, 보보씨.
야, 롱다리 도와줘야 돼요. 옆에 도와주세요.
안 보여.
아! 마무리 못하겠습니다.
내일까지 하겠는데 4분.
우리 초록팀 어떻게 봤어요?
그냥 저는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솔직히 저희는 쏙 하면 쏙 들어갔다 보니까.
근데 제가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게 핑크팀 같은 경우에는 신장이 좀 길어요.
네.
어? 어? 다음 팀 볼게요.
네, 다음 팀.
그 우리 저기 초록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, 당연히 이기겠습니다.
네. 완전요.
쉽죠.
초반 그 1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
네.
준비, 시!
정. 네, 좋아.
야! 그렇지, 쑥 들어가.
오, 잠깐만.
들어가.
잠깐만.
들어가.
어머머.
누워, 그냥.
뭐야, 작전이 한 명씩 해주기야?
그렇지.
됐어.
뭐 벌써 거의 다 입은 거예요?
다 입어. 팔 넣어, 팔 넣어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더, 더, 더. 더. 그리고 누운 김에 다 다리, 그렇지. 딱 벌리고. 그렇지. 오케이, 됐어.
과연 이 작전 통할지?
어딨어? 어딨어? 됐어, 됐어.
아, 한쪽 발 됐어.
나머지, 오른쪽, 오른쪽.
야.
야.
어?
일어나,
됐어, 됐어.
아니.